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요, 오후 12시 30분이고요. 어제도 영상 찍어드렸는데 오늘도 이제 찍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일단은 뭐 지금까지 여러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주말 사이 나온 이슈는 없어요. 자, 아무래도 여러분도 주말간 이슈를 기다리실 것 같아서 계속 이슈를 확인하고 있는데 주말간 이슈는 없고, 아무래도 지금은 또 다 미국도 쉬는 날이죠. 그래서 뭐 딱히 내일 아침까지 특이사항이 발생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 영상을 찍어드리는데, 일단 제가 오늘은 좀 뭘 볼 거냐면 이 HLB를 보면서 다른 계열사들의 흐름도 한번 볼 겁니다. 우리가 HLB 같은 경우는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흐름에서는 단기적으로 이탈이 나왔고, 중기적으로 상승하는 중기 추세에서는 이 중심선을 잘 지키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파동 자체가 지지선을 지키고 올라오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저점을 크게 보면 중기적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고 있죠. 고점을 낮추고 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낮춘 고점을 다시 높여주고 있는 흐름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오는 흐름들 자체를 돌려내면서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드렸지만 이러한 부분들 자체가 추가적인 승인이 나오면 강한 상승으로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 되는 것이고, 승인이 나오지 않는다면 빠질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그겁니다. 자, 올라가는 구간이 나오려면 승인을 받아야겠죠. 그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좋지 않은 경우가 나와서 주가가 예를 들어 하락을 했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저는 승인이 나왔을 때는 모멘텀 자체 강해서 쭉쭉쭉 탄력받아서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근데 반대로 만약에 이번에 잘 안 됐다라고 했을 땐 계속 빠지겠냐? 저는 그건 아닙니다. 승인이 되면 계속 올라간다. 단기적으로는. 근데 승인을 못 받더라도 하락 이후에 다시 올라오는 패턴으로 갈 것이다. 자, 이 말씀을 일단 먼저 드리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상 지금 그림을 봤을 땐 내려가도 올라가는 그림이 다시 나올 것 같고, 올라가면 더 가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긍정적이게 보고 있긴 하지만 우리가 3월 20일에 이 결과에 따라서 사실 너무나 변동성이 크죠. 변동성이 위로 클 수도 있고 밑으로 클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변동성을 우리가 겪기보다는 결과적으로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3월 21일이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금요일 아침에 결과가 나올 텐데, 개인적으로는 3월 20일 이때까지는 이제 4거래일이 남았어요. 4거래일. 4거래일 남았는데 사실 현 구간에서 4거래일 남은 이 시점에서 결과가 나오기 직전에 어느 정도의 비중은 덜어내는 게 맞다라는 게 제 계속적인 의견이고, 우리가 원래는 어떻게 하려고 했었냐면 저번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때 97,000원 찍었을 때 날짜가 언제입니까? 이때가 보면은 3월 완전 초였던 것 같은데 2월 27일이네요. 자, 2월 27일, 그죠? 2월 27일. 자, 이 당시에 3월 20일까지는 3주의 시간이 남았죠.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도 이거보다는 충분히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 앞선 구간에 매물대까지 깔끔하게 소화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탄력이 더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분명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저도 여기서 욕심을 조금 더 냈죠. 우리가 지금은 분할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다. 전고를 때려줬기 때문에 전고 뚫고 올라가서 한 번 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이때부터 대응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뭐 세력들이 완전 그냥 뒤통수를 제대로 쳤죠. 우리가 크게 수익 중이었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됐어요? 갑자기 2주 동안 주가가 미친 듯이 하락을 했죠. 미친 듯이 하락을 해서 굉장히 안 좋은 흐름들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린 중기적인 전체적인 그림에서는 아직도 좋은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 그죠? 하지만 단기적인 흐름은 이탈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저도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틀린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있어요. 제가 잘했다, 틀렸는데 인정해서 잘했다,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주가의 방향성이 어떻게 나올지 제가 100% 맞출 수는 없지만 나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어쨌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제가 확률이 높으니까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겠죠. 그런데 일단 제가 여기서 뭔가 이 리스크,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리스크와 우리 원칙을 지키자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원래 리스크에 대한 원칙은 뭐였냐면 3월 14일, 그죠? 3월 14일에 대응하자. 이게 우리의 첫 번째 원칙이었어요. 그죠? 여러분도 기억을 하시겠지만. 그래서 이 구간에서도 조금 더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드린 건데, 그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어요. 이때 그냥 분할 익절 시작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우리가 3월 14일에 하는 기준을 픽스를 잡아놨고, 그 다음에 전고 매물 때리고 나서 분명히 차트적 관점으로만 봤을 때는 이렇게 때려주면 뭐예요? 무조건 세력 손해요. 여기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한테 다 평균 단가를 준 거잖아. 다 어떻게? 다 수익을 주고 내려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지만 세력들도 승인에 대한 부분을 충분히 기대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애초에 이 구간을 올려줄 생각이 없으면 전고 안 때려줍니다. 여기 안 때려줘요. 안 때려준다. 근데 여기를 때려줬다는 것 자체가 올릴 생각을 일단 하고 있다라는 건데, 일단 그 와중에도 뭐예요? 일단 리스크 관리에 대한 부분들이 분명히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세력들을 일부 물량 정도는 정리하고 지켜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이제 단기적으로 이번 주 4거래일 동안 반등에 대한 흐름이 이렇게 나와준다라고 하면 정말 좋을 것 같고, 반등에 대한 흐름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뭘 할 거냐면, 나와준다라고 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텔레그램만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정말 힘들게 힘들게 여러분들한테 이런 글들을 써드렸어요. 그러면서 3분의 1만 대응을 일단 하자라고 말씀드렸고, 여러분들의 이러한 평균 단가, 비중 다 확인했고, 그다음 여러분들의 이 손실폭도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정을 한 거고, 보면 1300분 정도가 투표를 하셨죠. 그러니까 HLB 주분들이 정말 많은데, 제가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 뭡니까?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 자, 우리가 현 구간에서 3월 14일 원칙과 기준 그리고 리스크에 대해서 내가 정한 바가 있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내 의견이 바뀌면 안 돼. 우리가 보통 주식에서 물리는 이유가 뭐냐면, 크게 물리니까 H에 빠진다 그런 게 아니에요. 크게 물리는 이유가 뭐냐면, 아, 여기 손절 라인 보고 대응해야겠다 했는데 깨졌단 말이야. 깨졌어. 깨졌는데 한 마이너스 1%, 2% 깨졌어. 그럼 요거 이제 타협을 한단 말이야. 아, 근데 마이너스 1, 2% 반등할 것 같은데. 그럼 버텨. 버텨. 여기까지는 오케이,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그 다음날도 마이너스 2% 빠져요. 그럼 이건 뭐 해야 돼요? 잘라내는 게 맞아요. 손절 라인 지났잖아. 근데 손절 라인이 계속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물을 타. 그다음 운 좋으면 탈출하는 거, 운 안 좋으면 그대로 계속 밀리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정해놓은 원칙과 기준에 대해서 깨버리면은 지켜야 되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수익도 마찬가지. 올라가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사람이라면 어쩔 수 없다 생각해요. 사람이라면 이제 어쩔 수 없다 생각하는데 그래도 그거를 이제 이겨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도 많은 분들이 또 HLB 보고 있고 HL 많은 주주분들이 있어서 제가 여기서 원칙과 리스크를 생각하지 않는 부분으로 3월 20일까지 일단 기다려보자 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했을 때는 제가 앞뒤가 틀린 거라고 생각을 하고 분명하게 욕을 먹더라도 욕을 먹을 걸 알지만 3분의 1 정도 우리가 일단은 덜어내고 다음 주 지켜보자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에요. 그죠? 끝난 거 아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원칙을 지키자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대응을 한 거고, 앞으로 남은 기간, 그죠? 남은 이제 4거래일 기간 또 이제 잘 대응을 할 겁니다. 잘 대응을 할 거고, 원칙적으로 원래 전체 물량의 50%를 줄이고 지켜보자라고 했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서 강한 반등이 또 나와준다라고 하면 지금 남아있는 물량 중에 또 아주 조금, 이제 아주 조금이죠. 사실 100주라고 하면 33주 정도 일단 정리한 거 6, 7주 남았으니까 한 17주 정도 이제 급등을 하면 그 물량을 줄이고 나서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일단 이 부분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타이밍 잡아낼 거고, 여러분들이 뭐 지금 구간에서 저는 뭐 알아서 잘 하실 거고, 또 많이 걱정이 되시고 주말 또 안절부절하면서 보내실 거라고 생각하니까 정말 마음이 아프긴 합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잘 해야 되는 건 자신만의 기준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자신만의 기준을 만들려면 정말 오랜 시간이 필요하고 경험치도 많이 쌓여야 돼요. 자신만의 기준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는 거, 물론 이 주가가 올라간다 내려간다, 뭐 이 종목 좋아 보인다 괜찮아 보인다, 이 종목 매수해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저의 의견을 전달 드리는 것도 있지만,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이 원칙과 리스크를 여러분들이 잘 이겨내는 방법, 잘 깨닫는 방법, 그런 부분이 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래서 저한테 뭐 매매에 대한 기술, 뭐 이런 부분들을 배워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지 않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을 대하는 태도, 내가 주식으로 어떻게 보면 한탕주의를 생각하고 있지 않는지, 제가 계속 그러잖아요, 여러분들한테. HLB 뭐 지금뿐만 아니라 여기서부터 올라올 때도 마찬가지로 계속 우리가 물량을 많이 들고 있다라고 하면, 물량을 많이 들고 있고 비중이 크다라고 하면 비중 조절을 항상 우리가 신경 쓰자. 아마 제 유튜브 오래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욕심내지 말고 비중 조절하고 몰빵하지 말고 수익 줄 때 먹자. 이 얘기를 항상 하는 게 제 유튜브의 기본적인 그죠? 내용이에요. 사실 마치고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래서 원칙과 기준, 여러분들의 원칙과 기준이 정확하게 세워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땐 제가 이 원칙과 기준을 제 기준에 잡아드리고 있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어느 정도 도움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만의 원칙과 기준을 또 계속적으로 만들어가는 부분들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다음 주 남은 4일 다시 한번 주가가 강하게 올라와 준다라고 하면 우리가 조금 더 비중을 줄여놓고 승인에 대한 결과를 지켜볼 겁니다. 승인돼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그때도 우리 충분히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손실폭이 뭐 마이너스 10%대가 정말 많기 때문에 한 번만 올라가게 되면 그만큼 또 수익을 강하게 챙겨갈 수 있는 부분이 있죠. 물론 전체 물량에서 비중을 좀 줄여놨기 때문에 아쉽긴 하겠지만 그것 자체가 리스크 관리 잘한 거다. 만약에 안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도 리스크 관리한 물량으로 오히려 밑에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를 해서 물량을 가지고 대응을 하는 전략으로 좀 같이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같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 혹시나 이 텔레그램방 들어와 계신 분들 다 있다라고 하면 뭐 없을 수도 있지만 텔레그램방 혹시나 아직도 안 들어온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남은 4거래일 잘 대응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같이 대응하실 분들 있으면 위에 번호 010-9201-6329로 간단하게 뭐라고 남기면 되죠? 간단하게 H라고 한 글자 남기시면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제 91분 초대하면은 아마 150명 정도 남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4,000명까지만 받을 겁니다. 지금 구간에서 더 이상 받기는 너무 인원들이 많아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앞으로 이제 남은 4거래일 동안 150명 금방 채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도 혹시나 안 들어오신 분 있다라고 하면 010-9201-6329로 H 남기셔서 텔레그램방 반드시 들어오셔서 대응에 대한 전략들 살펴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꼭 저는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그걸 아실 거예요. 아, 이게 정말 원칙이 중요하구나. 정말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구나. 이러한 부분들을 분명 깨우치시는 부분들이 있을 거고, 주식을 하는데 저한테 뭐 종목에 대한 부분도 받아가시는 것도 좋지만 주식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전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한 부분들을 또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 함께 좀 같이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위에 번호로 010-9201-6329로 H 남겨놓으시면 제가 입장 도와드릴 테니까 H 남기셔서 꼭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또 이제 말씀드릴 부분들은 제가 계속적으로 주도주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주도주. 요것도 잠깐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뭐냐면은 조선주는 무조건적으로 조선주는 잡아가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이런 종목들 잡아가시면 돼요. 저는 잡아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 종목들이 가장 많은 매출을 발생하고 있는 건 LNG선이고요. LNG선 매출이 70에서 80%입니다. 그럼 사실상 LNG선을 만들 때 들어가는 조선 기자재 업체, 제가 지겹게 말씀드리지만 꼭 말씀을 드려야 돼요. 왜냐면 한화오션, 삼중 이런 애들은 올라가면 2배, 3배 정말 많이 가면 가겠죠. 근데 만약에 조선 기자재 업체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확인하신다라고 하면 얘네들은 두세 배가 아니에요. 정말로 사이클에 돌면서 한화오션이나 삼중이나 크게 현대중공업 올라간다라고 하면 얘네들은 5배, 6배도 갈 수 있는 종목들이겠죠. 왜? 결과적으로 LNG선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기자재이기 때문에 27년, 28년도까지 매출이 어떻게 돼 있어요? 거의 확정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업이익과 매출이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추세를 어떻게 돼요? 올라가는 추세를 만들어질 텐데 주가는 어떻게 된다? 주가는 박스권 상단에 위치가 되어 있다. 결과적으로 이 종목을 매수하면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 매출과 영업이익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 유럽과 미국이 일단 미국이 일단 이 방위에 대해서 유럽에 너희가 좀 알아서 좀 국방비를 좀 늘려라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조선 쪽이나 방산 쪽은 당분간 신냉전 체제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수주가 더욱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해요. 이 저렴한 중국 선박도 분명히 있지만 우리나라가 선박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미국 쪽에서 대량 수주가 기대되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다른 나라도 알아요. 이 LNG선 관련돼서는 국내가 최고고, 그리고 선박을 중국에서 받는다고 하더라도 지금 한 20년을 보통 조선을 쓰는데 10년 쓰니까 뭔가 문제점이 많이 발생되고 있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선은 제가 봤을 때 1년, 앞으로 1년 증시가 좋지 않아도 올라갈 만한 섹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조선 히든 종목 담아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텔레그램방 입장은 010-9201-6329로 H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조선 히든 종목 이거는 또 뭐냐면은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랑 히든주가 뭐냐면은, 자, 먼저 제가 조선주를 말씀드릴 건데, 개인적 입장에서 조선 슈퍼사이클이 이제 시작됐다라고 가정을 하면 앞으로 1년 동안은 계속적인 우상향의 흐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런 우상향의 흐름이 나오는 동안 이 조선주에서도 분명히 기자재 쪽에서 엄청난 상승들이 나올 겁니다. 자, 생각을 해보면은 이 한화오션이나 이제 HD, 현대중공업 같은 애들이 뭐 단기간으로 1개월에서 2개월 사이에 2배, 3배 올라가기 힘듭니다. 이건 아마 공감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한화오션과 어디? HD 현대중공업에 들어가는 이러한 기자재를 공급하는 기업들, 특히 LNG선 쪽으로 기자재를 공급하는 기업들은 뭐 한 달, 두 달 안에 3배, 4배 가는 기업들도 금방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잠깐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여기 잠깐 보면 제가 이 하이젠 R&M이라는 로봇 종목을 여러분들 12월에 공유를 드렸어요. 12월에 공유를 드렸고, 여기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하이젠 R&M 같은 경우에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면서 우리가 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이 종목이 4배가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5만원 구간 되기 전에 이 구간 4만원대에서 전부 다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새로운 조선 쪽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조선업 전망을 보시면 알겠지만 25년도 말 조선 5개의 상선 해양 수잔액은 1372억 달러로 전망된다라는 겁니다. 얼마 여러분들? 190조, 200조요. 이는 전년 대비 10% 성장한 수치이고, 한국 조선업체들은 LNG 운반선 시장의 70% 이상을 점유하고 있어 시장 우위, LNG 운반선, 특수선, 컨테이너선 등 고부가가치 선박 교체 수요가 증가할 전망이다. LNG 운반선이 70% 이상을 차지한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종목 자체가 뭐요? LNG선 관련주이기 때문입니다. 보면은 향후 몇 년간 조선업계의 강력한 수요를 기반으로 한 매출 성장의 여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업계 전망에 따르면 LNG선의 인도 물량이 증가시킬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얘는 이미 27년도까지 물량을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24년도부터 매출이 다시 한번 크게 증가가 되었으나 주가는 제자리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가 제자리에 있기 때문에 뭐한다? 이제 신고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왜? 영업이익이 늘고 있는데 주가는 그대로기 때문에. 바로 뭐요? 이 차트죠. 보시면은 이번 조선업 훈풍에 올라타 박스권을 돌파한다면 이게 30년 만에 신고가 돌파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만 올라간 매물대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매물대가 없다라는 것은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붙을 수 있다라는 거죠. 한화오션이 매물대 뚫고 신고가 10년 만에 간다면 어떻게 해서 계속 올라가잖아요. 이런 그림이 곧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꼭 체크해 보시고, 이 종목 받아가실 분들 있다라고 하면 자, 위에 번호로 간단하게 조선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현 구간에서 이 종목 잡아가시면 정말로 높은 수익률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이고, 우리가 사실 주도주를 잡아가야 된다는 건 모두가 알지만 지금 사도 될까? 라는 생각을 항상 할 겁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조선은 이제부터 실적이 찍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누적 실적이 찍힐 거예요. 2022년도에 수주받았던 거, 21년도에 수주받았던 거, 22년도에 수주받았던 거에 대해서 이제 영업이익이 나고 있다라면 23년도, 24년도에 수주받았던 게 계속적으로 영업이익이 쌓이면서 우상향하는 흐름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 기자재 쪽에서는 좋은 영업이익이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다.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최소한 1년 정도는 계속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요 종목 간단하게 조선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